뽑아서 옮겨준 사람입니다. 서영교가 일 너무 잘하는 건 아시고, 저는 이번에 구월에 법률소비자연맹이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등수를 매겼는데 중랑의 딸이 그중에 몇 등 했을까요? <laughs> 일 등 했습니다. 중랑의 딸 잘 만들어주셔서 열심히 잘하고 있고, 오늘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용마산 꼭대기에 뭐가 있는지 혹시 들으셨어요? 뭐 들어있어요? 스카이워크. 용마산 꼭대기에 나무 데크길 제가 잘 만들어 놓은 건 아시죠? 쭉 타고 올라가다 보면 용마산 꼭대기에 스카이워크 사십억짜리 완공됐습니다. 올라가시면 서울 온 세상을 품에 안으실 수 있어요. 멀리 나들이 가시기도 하지만 오늘은 내일 그리고 주말에 조금 춥긴 하지만 가족과 함께 용마산 데크길 올라가서 큰 뜻을 품는다고 생각하고 용마산 스카이워크 한번 가시면 좋겠고, 그거는 다 완공됐고요. 서울시 최초. 두 번째는 우리 가까이에 있는 중랑천에는 백오십억짜리 출렁다리, 서울시가 우리 가고 싶어요. 그래서 좀 들어오세요. 그래서 다 설계 끝나가고 있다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박열한 구의원이 또 이 교회에 목사님과 이런 자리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오늘 행복하세요. 그러면 서영교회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다 당신만을 생명 다하도록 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 마이크 저희 스태프에게 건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많은 분들이 함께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바로 다음 우리 아티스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분은요, 다양한 장르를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하면서 감성 깊은 보컬로 우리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씨씨엠 가수입니다. 가수 장한이 씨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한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